안녕하세요. 유프로 누수입니다. 평택 포승의 상가에서 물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삼 층 건물인데 옥상 쪽에서 물이 떨어졌었다고 하네요. 많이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한 방울씩 떨어진다고 합니다. 비가 온 적은 없는데 많이 떨어진다가 조금씩 떨어진다. 배관 누수도 아닌 것 같고 빗물 누수도 아닌 것 같고 포승으로 출동해 봅니다. 옥상으로 향하는 노출 배관에서 물이 조금씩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옥상에 올라가니까 옥상 벽에도 이렇게 물이 흥건히 젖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위쪽에 옥탑으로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 보니까 그 안에 물탱크가 있는데 바닥에 물이 흥건합니다. 물탱크의 이 구멍은 오버플로우 구멍인데 물이 흘러나온 자국이 보입니다. 아마도 물을 멈춰주는 장치에 문제가 있어서 일시적으로 물이 넘친 것으로 보이네요. 사실은 여기에 관을 연결해서 어딘가로 빼주는 그런 관을 연결해 줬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물이 흘러나온 것이 여기저기로 흘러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물탱크 안쪽을 내시경으로 들여다보니까 물을 멈춰주는 장치인 볼탑 연결 부위가 빠져있네요. 볼탑이 오래되어서 연결 부위가 녹슬어서 망가진 것 같습니다. 이것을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요. 물탱크의 입구가 좁고 천장과의 간격도 좁아서 수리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수리하려면은 여기에 누군가 들어가야 되는데 물을 다 빼내고 해야 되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밑에 상가들도 물을 못 쓰게 되니까 주인분과 상의 후에 차선책을 택하기로 합니다. 물탱크의 윗부분을 이렇게 절개를 해내서 수리하기로 합니다. 이 부분으로 볼탑을 빼내게 되는데요. 위에 것이 망가진 것입니다. 이것이 새 것입니다. 이제 이것으로 교체를 해줄 건데요. 교체를 해주고 나서 작동에 이상이 없는지 잘 교체를 해주고 작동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수위가 다 차오르면 물이 멈추게 되는 구조입니다. 작동에 이상이 없는 것을 다 확인을 하였고요. 절개했던 부분을 곰팡이의 내성이 있는 바이오 실리콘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실리콘을 산을 세워서 마무리를 해주었는데요. 이렇게 된 것은 이 절개 부분에 두께가 형성이 되면서 시간이 지나도 실리콘이 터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업자들은 아마 실리콘을 바르고 그냥 반듯하게 처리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실리콘의 두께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갈라져 가지고 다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평택 포승의 볼탑 교체로 누수를 해결하였습니다. 유프로 누수입니다.